안녕하세요. <laughs> 문환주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작은 자들을 위한 QT, 작은 QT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시죠. 오늘 전도사님이 읽은 본문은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이에요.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고 몸이 옷보다 중요하다. 까마귀를 생각하여 보아라. 까마귀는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어들이지도 않는다. 그들에게는 곡간이나 창고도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먹이신다. 그런데 너희는 새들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모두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신다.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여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아멘. 예, 우리 사랑부 가족들 반갑습니다. 어제 예배 잘 드리셨는지 모르겠어요. 어제 예배 드리고 전도사님이 조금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어, 어제 예배의 메시지는 뭐였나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다. 라는 내용이었잖아요. 그런데, 음, 전도사님이 이 이야기도 했을 거예요. 언제나 담대하되 겸손하라고. 그런데, 음, 전도사님이 그렇게 말을 뱉어놓고, 어, 개인적으로, 음, 겸손하지 못한 모습들을 많이 보였던 것 같아서 오늘 어제 하루 종일 마음이 좀 무거웠거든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전도사님처럼 말씀에, 어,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나 듣는 여러분들이나 말씀에 순종하시고 자신을 비추어 보시고, 혹시 내가 말씀에서 벗어난 일이 있다면, 말씀에서 어긋난 일이 있다면 개인적으로 회개도 한번 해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한번 구해보시길 바래요. 어, 전도사님 어제 회개 많이 했습니다. 예, 본문으로 돌아오도록 하지요. 전도사님이 본문 초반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고 몸이 옷보다 중요하다. 아멘.
무슨 말씀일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음, 목숨을 위해서 무엇을 구하지 마라. 몸을 위해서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고 몸이 옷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 말뜻은 지나치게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 이외의 것들을 자꾸 구하려고 노력하지 말라는 것이죠. 음, 전도사님이 개인적으로 어, 코로나 어, 시즌에 맞물려서 예배 준비하면서 이 생각, 이 말씀을 좀 게, 계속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 보내주고 싶죠. 어, 깨끗한 영상 보내주고 싶고 은혜로운 영상 보내주고 싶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고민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이게 영상 만드는 게 보통 일 아니거든요. 어, 이것저것 카메라도 필요하고 마이크도 필요하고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이 많아요. 그런데 전도사님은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을 기대하지 못하고 조금 혼자서 어, 내중심적인 사고를 하기 때문에 어, 자꾸 아유, 조급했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조급한 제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네요. 음, 전도사님처럼 이 속 좁고 조급하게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은 마음이 넓은 우리 사랑부 가족들이니까 친구들에게나 이웃들에게나 선생님들에게나 어, 가족들에게나 어, 넓은 마음으로 따뜻하게 포용하시고 따뜻하게 그들을 보듬어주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바래요. 전도사님도 노력할게요. <laughs> 다음 구절 한번 읽어보죠. 까마귀를 생각하여 보아라. 까마귀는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어 들이지도 않는다. 그들에게는 곡간이나 창고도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먹이신다. 그런데 너희는 새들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느냐? 아멘. 어, 생각 한번 해보세요. 까마귀가 씨를 뿌리면서 농사를 짓는 거 아니죠? 그런데 굶어 죽은 까마귀 보셨어요, 여러분들? 전도사님 아직 못 봤네요. 어, 그 사람, 그 까마귀들은 어떻게 살 수 있었을까요? 농사를 짓는 것도 아니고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들이 음, 아, 죄송해요. 자꾸 사람이라 그러네요. <laughs> 그 까마귀들이 도대체 어떻게 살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라고 이야기하세요. 그러니까 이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냥 창조하고 야, 아니 난 몰라, 창조했으니까 끝이야, 이게 아니고 우리의 인생이 끝날 때까지, 이 온 우주의 역사가 끝날 때까지 하나하나 다 돌보시고 하나하나 다 관심 쓰신다는 것이죠. 어, 이 구절 읽으면서 전도사님은 아, 참 우리 하나님 성실하시다. 나 같으면 하나, 하루도 못할 텐데, 한 시간도 못할 텐데, 이런 생각 많이 했네요. 성실하신 주님을 찬양하시길 바래요. <laughs> 마지막 구절 아니네요. 조금 더, 예, 이거 읽어보죠. 그러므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모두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신다. 아멘. 음, 까마귀를 하나님께서 돌보시며 먹이시는 것 같이 어, 너희 인간들은, 너희 사람들은 오죽하시겠냐. 하나님이 너희들을 다 알고 계신다. 어제 설교처럼 너희 머리카락까지 다 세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그분의 필요의 공급을 여러분들 무시하지 마시고 내가 조금 없고 조금 굶주리더라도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야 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전도사님이 말했던 것처럼 전도사님이 좀 조급한 성격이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인격이, 어, 이렇게, 음, 다른 주의 종들처럼 둥글둥글하지 못해서 조급하고 모나고 이런 모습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음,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런 저에게 꾸짖으시는 것 같아요. 문환주 전도사야, 그만 조급해 하거라. 하나님이 너를 안다. 하나님이 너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고 계신다. 너의 필요를 알고 계신다. 너의 필요를 그분이 채우신다. 그러니 너는 너가 필요한 것에 목숨 걸지 말고, 너가 필요한 것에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님 도우심 구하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 원하는 거, 갖고 싶은 거 이런 거 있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막 엄마 아빠 쫄라서 사달라고 하나요? 아니면 주몽에 있는 선생님들 막 쫄라서 사달라고 하나요? 핸드폰 갖고 싶어요. 게임기 갖고 싶어요. 장난감 사주세요. 이러시나요? 음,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시길 바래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면 꼭 우리에게 필요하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사람들은 너의 필요만 구하는 것이 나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전도사님 생각은 조금 달라요. 우리의 필요를 구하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신다, 생각하시는 것은 공급해 주실 것이라고 믿어요. 전도사님이 말씀 전하는데, 말씀 전하는데 필요한 것들이 없다면 어떻게 말씀 전하겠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셔야죠. 여러분들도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 복음 전하고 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다 보면 필요하신 것들을 채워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 마지막 구절 한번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여라. 그리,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아멘. 전도사님이 정말 좋아하는 구절이에요. 내가 먹을 거, 내가 입을 거 그만 구하고 하나님 나라 구하다 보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어련히 채워주시지 않겠냐. 이 말씀을 전도사님이 참 좋아하고 인생의 구절처럼 외고 있는 구절인데도요. 이게 이게 <laughs> 전도사님이 부족하고 미련해서 자꾸 까먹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은 까먹지 마시고 전도사님처럼 이 까먹고 자꾸 조급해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어, 저와 우리 여러분들 다 되길 전도사님이 축복할게요. 예, 오늘 본문 말씀 읽으면서 전도사님이 좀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네요. 음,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나야 뭐 전도사고 주변의 성도들도 가끔 아름아름 도와주시기도 하고 뭐 살 수 있는데 우리 사랑부 가족들은 어떨까? 우리 사랑부 가족들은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 없으면 참 힘들 텐데 이런 생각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도 많이 하게 됐고요. 또 우리 선생님들 형편 돌아보게 되네요. 코로나라서 직장 생활도 가정 형편도 이 쉽지 않으실 텐데 그래도 부서 위에서 기도하고 눈물 흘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것을 전도사님이 잘 알거든요. 음, 그래서 선생님들 위해서도 많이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어, 이 큐티 말씀 영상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선생님들 위해서 기도도 해주시고 주변의 친구들이나 동료들, 가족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그런 예쁜, 착한, 신실한 사랑부 모든 구성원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맺도록 하시죠. 기도손, 기도눈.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급하고 급한 마음 내려놓고 더 넓고 멀리 보는 시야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사랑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부 가족들 지체들을 특별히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끝까지 돌보시는 주님의 성실함을 우리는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성실하신 주님이 우리의 인생 끝날까지, 아니 영원까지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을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우리 사랑부 가족들 오늘도 영상 앞으로 큐티, 작은 큐티 앞으로 모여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도록 하시죠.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하루 말씀 묵상 깊이 한번 해보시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요. 안녕.